아, 나 이름 길다. 베니토 아말카메 안드레아 무솔리니. 히틀러에 가려서 별로 빛을 못 보는 쩌리로 여겨지지만 무솔리니는 히틀러보다 먼저 권력을 잡은 선배입니다. 히틀러의 롤모델이었어요. 무솔리니가 하는 걸 보고 배워가지고 히틀러가 권력을 잡은 거예요. 일 차 세계대전 후에 승전국이면서도 하도 못 싸워가지고 제대로 이익을 얻지도 못한 이탈리아는 정, 경제위기와 정치 혼란에 시달렸고 공산당과 사회주의가 설치는 와중에 무솔리니는 천구백십구 년 반공, 반사회주의, 국가주의를 기조로 하는 파시스트 당을 세웠어요. 검은 셔츠단이라는 또 준군사 조직을 만들어가지고 좌파들에 대한 무력 진압과 폭력으로 위상을 높여갔습니다. 어, 우리나라 우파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사람이네. 이로 인해 중산층 재벌 자본가들의 지지를 확보했고 자본주의 시장경제장. 천구백이십일 년 그의 파시스트 당은 총선에서 삼십오 석을 확보했고 총리 및 기성 정치인들을, 아, 기성 정치인들은 그를 좌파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견제하는 방패막이로 이용하려 했습니다. 이 양반이 우리나라에 태어났었으면 진짜 개영웅됐겠다. 그러던 중 천구백이십이 년 전국에서 파업이 일어나고 혼란스러울 무렵 무솔리니는 전국의 파시스트 당원들을 이끌고 수도 로마로 진격하는 로마 진군을 감행했고 국왕은 총리의 계엄령 제안을 거부하고 무솔리니를 총리로 임명함으로써 그의 집권이 시작됐죠. 이 과정에서 로마 카톨릭은 그야말로 파시스트의 앞잡이 노릇을 했고 총리 취임 후에 무솔리니는 의회, 언론, 야당 탄압과 또 폭력 활동으로 천구백이십사 년 총선에서 압승하고 천구백이십오 년에 일당 독재를 시작했으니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합법, 불법의 결합, 대중선동과 이미지 정치를 통해 대안으로 인식돼가지고 정치, 경제 엘리트들의 지지를 받고 권력을 장악한 후 이탈리아를 전란으로 밀어넣은 겁니다. 이 사람의 최후는 도망치다가 잡혀가지고 참혹하게 죽고 시체는 거꾸로 매달려 전시되는 신세였으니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과 비슷했어요.